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자, 에토 리메이크 된 거를 리뷰를 했는데 지금 사용을 하면서 리코니가 더 많은 방식을 알고 더 많이 스킬을 사용하면서 이제 PVP 할 때 이제 굉장히 거의 무적이죠.
예, 진짜 엄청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제.
네, 지금 그래서 그런 콤보랑 이런 방식을 제가 새롭게 들고 왔는데 일단 스킬부터 하나씩 어떻게 돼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너프가 언제 당할지는 모르고 있어서 이거는 너프를 당할 거를 무조건 예상을 하는데 일단은 지금까지 에토를 사용하시는 분은 너프 당하기 전까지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킬부터 이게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콘 이제 대충 다 알겠죠?
예, 이제 써본 결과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이거 맞다. 첫 번째 그럼 평타. 평타는 뭐 다른 게 있던가요? 예.
평타는 별로 다른 게 없었습니다.
평타는 그냥 데미지 비슷하고.
이제
오케이.
콤보에 신기하게 막 평타가 들어가는 거 제외하고는 되게 다른 게 없어요.
아, 콤보에 이게 평타가 들어가네요.
네, 콤보에 평타가 들어갑니다.
아하, 그것도 새로운 방식이네 또.
평타 데미지가 진짜 세서
아, 평타 데미지가 세요 원래?
여섯 방, 여섯 방 컷.
아니 6방 컷 나요.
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둘.
네, 잠시만요. 아, 앨리스 한번 때립니다.
때려보세요. 평타. 네. 둘, 셋, 넷. 데미지 깎이는 거 왜 저리 세? 평타?
진짜 <laughs> 이거 사기예요, 사기, 사기.
와, 평타 데미지도 엄청 셌었네. 이걸 우리가 빼먹고 있었네.
노로.
자, 그 다음에
나 노로거든? 노로로 한번 테스트 해봐.
5, 6, 7, 8, 9, 10, 11, 12, 13, 13대.
13대. 와, 두 배네, 노로가 거의.
야, 노로 피 진짜 많네.
노로가 진짜 피토의 크기는 엄청 크네. 자, 노로는 13방. 기본 인간은 6방으로 이제 끝이 납니다.
네.
자, 그리고 E, 첫 번째 스킬 E. E는 뭐가 네.
요게 진짜 그 좀 에토의 진짜 이거는 보면 볼수록 감탄한 것 같은데 이 키를 쓰는 도중에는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네.
그러니까 자신한테 들어오는 피해 그 자신한테 들어오는 그 피해량이 적어져요.
데미지가 감소한다는, 네.
그러니까 데미지가 적게 들어와요.
아, 피해량이, 한번 평타 때려봅시다. 지금 때렸을 때, 요 정도.
네. 한 대충 한 이 정도 단다 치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오케이, 요 정도 단대 치고. 네.
봐봐요. 이만큼 깎여요.
아, 데미지 조금 들어오는 거. 근데 이거는 애매한 게, 그러면은 쓰고 있을 때 60, 그 반, 짧게 뜬다는 게, 아, 이게 어찌 보면 그 타이밍이네.
네.
임마가 얼굴을 엎드리고 있을 때 타이밍이네. 다시 해봐요.
네, 한
얼굴 들면 이거 다시 해보세요.
딱 들자마자 이제
얼굴 들고, 예, 때려볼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 이거 맞네. 스킬 사용할 때 입맛 머리를 내밀고 있을 때 맞네요.
예.
얼굴 맞네요.
요게 은근히 좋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종합적으로 보면은 E키 변이 있고 R, F, C 이거는 없고, 그 다음에 기본 평타 데미지가 높다.
네네네.
자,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콤보를 한번 가르쳐 주세요. 콤보를 가르쳐 줄 건데, 이 콤보는 콤보가 종류가 여러 개가 있나요? 아니면 한 가지밖에 없나요?
어, 한 가지라 봐도 되죠. 네.
한 가지. 오케이. 그러면 일단 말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 일단 높이 점프한 다음에
네, C키로 높이 점프한 다음에
그 F키로 찍고, 그럼 이제 스턴이 걸릴 때 그게 저거예요.
상대방한테 찍고, 네.
그 스턴이 걸릴 때 콤보가 돼요. 네. 스턴이 안 걸리면 콤보라고 줄기가 애매해요.
너님 그 사람으로 변신해서 가만히 있어 보세요.
Yes sir.
그래갖고 한번 콤보 한번 써주세요. 평타 콤보 한번 써주세요.
평타 콤보요?
네. 여기서 올라가서 내려 찍고, 와, 세 방이네.
오, 반피.
네, 반피 깎고는 세 방 건너서
네, 노루한테 졌네.
와,
이게 F키 데미지가 진짜 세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또 한 명 더 있지. 그 다음에 이제 E 콤보. 콤보가 E로 점프, F키로.
어, 와, 와, 이게 남네.
우와, 이건 좀 남았네.
나 힐할게. 아,
아, 그럼 이런 식으로 콤보가 들어간다. 요게 근데 생각보다, 이게 제가 생각보다 사기라고 얘기하고 무적이라고 얘기하는 게 F키로 스턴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네네네. 맞아요. 진짜.
이게 체감으로는 뭐 2초, 막 1초, 1점 몇 이래 될지언정 체감으로는 막 한 5초 동안 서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이 느낌이. 저한테 F 한 번만 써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맞자마자 바로 대시를 한번 써볼게요. 언제까지 되는가 한번 봅시다.
네, 거기 계셔주세요.
네.
갑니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보셨죠?
아,
딱 쓰고 이 정도인데 대시가 안 되는 요 정도에서 무조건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스턴이 걸리면은 이제 종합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다 보면은 C키로 점프해서 F키로 찍어 내리면서 스턴을 거는 게 주 목적이고요. 에토는 스턴을 건 상태에서는 이제 E키를 사용하시든 그다음 평타를 사용하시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평타가 더 유리한 게 평타 데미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평타를 이용하는 걸 저는 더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자기가 잘못을 해서 빠진 상태였으면 그때는 이제 E키 상태로 쓰는 걸 더 나을 것 같네요. 약간 거리가 멀어지면 E키로 사용하고.
네.
하지만 에토가 단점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은, 노로랑 어제랑 제가 노로를 사용하면서 단점을 찾았는데, 이게 에토가 C키로 점프하기 전에는 약간 도약을 한다 해야 되나요? 약간 준비 포즈 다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 준비 포즈 같은?
잠시. 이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 노로는 혓바닥으로 낼름거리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분, 다른 이크샤 카네키도 한번 내려와 주세요.
미크샤는 그 벽 세우면 돼요. 아니면 얼키 쓰던가.
2키로 한번 그거 세워보세요. 2키로 벽 세우는 거 있죠?
간다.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못 뛰어요.
자, 요 상태. 네, 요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도약하고 점프하려고 할 때 이렇게 에토의 단점은 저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너프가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제 속박 시간 다 단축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데미지 감소 있을 거고, 이 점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싸우면서 겪은 건데 점프를 하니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막상 그렇다고 쳐다보기도 그렇고, 이제 요 뒤로부터는 이제 제가 대전하는 모습을 실전을 보여드릴 텐데, 자, 에토 대 이크샤, 에토 대 긴쿠이, 에토 대 에토, 에토 대 노로, 에토 대 올쿠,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아,
이렇게.
청소년.
잡았다. 오, 잡았다.
어이구.
오, 다 두드리면 안 돼요.
타키?
저거지.
타키 펑카드
그래, 타키는 빠르잖아, 엄청.
예. 빡센데요? 타키 2단계랑 그러고 보니까 안 써봐서.
그래도 저건 저렇게 안 되지.
그래도 저거 걸리면
따!
끝났어.
자, 3, 2, 1, GO! 노로는 그거 잘하면 돼. 저렇게 점프할 때 혓바닥 잘 내밀어야 돼.
오, 야.
그냥 가는데.
좀 할 생각을 하면 안 돼. 왜냐면 훨씬 빨라. 응, 타이밍 못 잡았죠?
아, 저 살리 보내볼까? 저거 왜 저래 뭐 스킬을 많이 쓰노?
빨리 보내라.
자.
못 맞춰. <laughs> 상관 극혐.
뭔가 타키 왜 이러노?
와, 노로 저건 너무, 너무, 어제 내보다 더 못하지?
하면 재밌는데.
이지랄.
어, 왜 끝나?
오!
처음에 대결할 때 송송님이 졌나?
저가 이겼죠, 그 송송님이.
오케이, 오케이. 송송님이 이겼다고?
아, 네, 송송님이 이겼어요, 그때.
아, 그래?
근데 에토로는
어, 이겼다.
오, 복수됐네.
피 얼마 정도 반?
1, 고!
네, 됐습니다.
이번에 긴쿠이.
긴쿠이 모르겠다.
나 뭐하지?
오, 잡혔네. 뜨면서, 뛰는 게 아니었구나.
근데 긴쿠가 잡아당기는 거 있어서 점프해도.
아, 나 뭐해?
와, 또 때렸다.
긴쿠가 유리하네.
아이고.
오! 자, 3, 2, 1, 고!
<laughs>
나루카미랑 근데 긴쿠이랑 그래졌다며.
832.
<laughs> 키 도망가는 거 보소.
어어어.
어?
오, 서로서로 주고받네.
둘 다, 둘 다 맞았어. 역시, 업그레이드는 본인이네요.
안 되겠다.
리코네가 그래도 그 전에 올쿨을 사용해갖고 이거 가시나격 이런 걸 잘하네.
어, 다 맞았다. 다 맞았다.
이거 곧 에임 좋아집니다.
리코네 이런 거 잘 써.
끝.
잘 했다. 자, 그 다음에
안에 키 좀
야, <laughs> 저 달려가는 거 엄청 길게 달려.
이혼은 못해, 이혼.
달리면 저거 못 맞춰.
나한테 지잖아.
에토는 많이 싸워봤기 때문에 이길 수도 있는데.
이케야 미안하지만 2kg 승부 봐줄게.
아씨, 에바야.
빨리 죽여도 돼.
그래?
<laughs> 2키로 승부가.
아니 좀 얍삽이하게 죽이는 방법이 있거든요. 2키 사정거리가
올클 왔어요.
도망치면서 2키만 누르면 저거 진짜 못 잡아.
2키 사정거리가 하도 멀다 보니까 그거 써도 아이고.
저거 반카 아니면 저거 못 잡아.
저 뛰댕기는 거 진짜 이거 <laughs> 엄청 뛰댕기네.
키 반카 아니면 저거 못 잡아.
아, 이거 아깝네.
여기
비행기.
어, 어.
아, 카네키가 하나 알아낸 게 그게 있네.
예, 그 점프 타이밍 계산.
점프 내려올 때 저거를 안 하려고 하네.
내려올 때 살짝 멍 때리고.
안 맞으려는 거 아니야?
맞아.
아,
리코니란다. 카네키 이제 죽겠다.
아, 진짜.
한타.
내 기상 가실 때가 됐어.
야, 난 그럴 줄 알고 자리
오케이.
아니!
해놨지.
내 기상.